저는 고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의 빈소가 마련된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조양호 회장은 8일 LA에서 별세했습니다. 그는 평소 폐질환을 앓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금요일 새벽 4시 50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시신이 도착했습니다. 상주는 조원태 대한항공 사장인데요. 조 사장은 가족들과 협력해서 잘 이끌어 나가라는 고인의 유언을 전했습니다. 한편 유가족은 현지에서 고인의 임종을 지켰습니다. 조문은 정오부터 이어졌는데요. 정재계 등 각계 인사들의 발걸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조양호 회장은 8일 LA에서 별세했습니다. 그는 평소 폐질환을 앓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례 절차는 5일장이며 이곳 세브란스 병원에서 회사장으로 치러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세브란스 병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